통증을 느낀다는 건 살아있다는 신호라고도 하죠. 하지만 통증으로 인해 일상생활을 하기 힘든 사람도 많은데 우리 뇌에서 통증을 멈출 수 있는 스위치를 찾았다고 합니다. 사이언스 데일리의 최신 뉴스에 따르면 펜실베이니아 대학교 연구진이 만성 통증을 꺼버릴 수 있는 뇌 회로를 발견했는데요. 뇌간의 한 영역, 측부 교뇌핵에서 Y1 수용체 뉴런이 통증 신호를 제어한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. 이 뉴런들은 단순히 통증을 감지하는 것이 아니라 배고픔이나 공포 같은 생존 본능이 작동할 때 통증 신호를 뒤로 밀어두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 핵심은 신경펩타이드 Y라는 분자에 있는데 이 분자가 Y1R 뉴런에 작용하면 통증을 전달하던 회로가 마치 스위치를 내리듯 조용히 꺼진다네요. 연구진은 동물 실험에서 이 현상을 시각화해서 확인했는데 통증이 지속되는 동안 이 뉴런들이 엔진처럼 계속 켜져 있다가 배고픔이나 공포 자극이 오면 갑자기 활동이 멈추는 모습을 포착한 겁니다. 즉, 뇌에는 이미 통증의 우선순위를 조정하는 회로가 존재하며 이를 이용하면 약 없이도 통증을 제어할 수 있다는 뜻이 되는 거죠. 연구진은 앞으로 이 회로를 이용한 치료법, 예를 들어 행동치료나 명상, 운동이 뇌의 통증 회로를 재조정할 수 있는지를 연구 중이라고 합니다. 이번 연구는 뇌 안에 있는 통증을 멈출 수 있는 버튼을 찾은 것이고 그걸 제어할 수 있는 방법만 찾는다면 통증으로 인해 고생하는 사람들의 생활의 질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열쇠가 될 전망입니다.